어, 눈이 스파이어, 스파이어.
아, 뭐야, 왜 나야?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어, 뭐야, 나왔네.
어, 뭐야.
잡았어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픈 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id, mid, mid.
Last mid.
처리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원, 세리프 너 거였어?
어, 어? 어, 내 건데?
왜 살아?
<laughs>
왜 그 좋은 세리프를 그딴 식으로 만들어?
아니, 돈이 없는 걸 어떡하노.
한 명 남았습니다.
개웃기네. 너 거였구나.
<laughs>
돈 없어서 그 지랄하고 있었던 거야.
야, 임마, 무슨, 그게 뭔 나쁜 말이야.
어, 알아.
둘 다 뭐하냐?
아니 깜짝이야, 개 놀랬네. 아 이거 내 심리전에 당한 거야 지금 사이퍼는.
아,
다 엘보로 가버렸어.
아, 아깝다. 하나 더, 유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폴짝, 폴짝, 폴짝.
어디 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랄.
어디였어? 못 봤어.
아, 이 새끼도 나랑 같이 통화 왔는데.
아, 저, 사이트.
뭐야, 사이퍼가 죽은 거였어?
어.
넌 사이퍼가 살아있는 줄 알고.
캐리. 음악이 없구나.
레이나 2층.
들어와봐. 왜 안 와 얘네.
웬말이야.
들어와.
천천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 안 들어와?
슈리프 쇼.
뭐라고?
슈리프 쇼.
아씨 마샬인데요?
오, 마샬 레이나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쪽.
어디야?
라스트 기역자 쪽. 이 앞에.
공간이동.
벽 깔고 해체하는데? 미친놈.
어? 오? 어, 여기 막.
얘 한 명 있었는데 그냥 죽였고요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파티를 열어볼까? 수류탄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A 지점 스파이크 발견.
얘 맞아? 어?
어. 아니, 갑자기 다 죽어가지고 당황했네.
어, 나도. 아니, 내가 74 잘랐어.
단판 승부전.
좋아.
야, 뒤, 뒤, 뒤. 오, 씨발, 깜짝.
깜짝아.
뇌지척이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 왜 이렇게 많아, 그리고. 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덟 발.
이거 못 가잖아.
30초 남았습니다.
공중 한번 하자. 씨, 연막 깔았을 때.
오, 씨발, 깜짝.
깜짝이야. 쟤는 왜 여기로 들어오냐?
요루 좀 하는데?
오, 나이스. 아, 개웃기네.
이거.
쟤 왜 들어옴?